어르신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매일 드시는 채소 정말 안전한 것인지 오늘 알려드리겠습니다. 하지만 잠깐, 정말 모든 채소가 언제나 우리 몸에 좋기만 할까요? 이 내용은 병원에서는 절대 알려주지 않는 내용입니다. 특별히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에게만 알려드리겠습니다. 실제 제가 병원에 근무하면서 만나는 많은 어르신들 중에는 분명 몸에 좋다는 채소를 열심히 먹었는데 오히려 몸이 안 좋아졌다고 하시는 분들이 계십니다. 혈압약을 드시면서 브로콜리를 매일 드셨던 분, 칼슘제와 함께 시금치를 꾸준히 드셨던 분, 건강을 위해 저녁마다 샐러드를 드셨던 분들 말입니다. 문제는 채소 자체에 있는 것이 아닙니다. 언제, 어떻게, 무엇과 함께 드시느냐가 중요한 것이죠. 오늘 이 영상을 보신 분들은 끝까지 보시면 신체 나이가 이십 년 더 젊어질 수 있습니다. 제가 매일 드시는 친숙한 채소들 중에서도 특별히 주의가 필요한 것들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무서워하실 필요는 없습니다. 올바른 방법만 알고 계시면 이 채소들도 여전히 건강에 도움이 되는 좋은 식품들이거든요. 그럼 지금부터 우리 식탁 위에 채소들을 하나씩 살펴보겠습니다. 일. 시금치. 아침 식탁에 자주 오르는 시금치부터 시작해 보겠습니다. 시금치는 철분과 비타민이 풍부해서 많은 어르신들이 즐겨 드시는 채소입니다. 특히 빈혈이 있으신 분들은 더욱 열심히 드시죠. 그런데 혹시 칼슘제나 비타민D 보충제를 함께 드시고 계신가요? 그렇다면 조금 더 신경 쓰셔야 합니다. 시금치에는 옥살레이트라는 성분이 많이 들어 있습니다. 평소에는 별 문제가 없지만 칼슘 보충제와 함께 드시면 이 둘이 만나 작은 결정체를 만들어냅니다. 이 결정체들이 혈관 벽에 쌓이게 되면 혈압이 올라가고 혈관이 딱딱해져서 뇌졸중 위험이 높아질 수 있습니다. 하지만 해결책은 의외로 간단합니다. 시금치는 끓는 물에 데쳐서 그 물은 버리고 드세요. 그러면 옥살레이트의 대부분이 물에 녹아 빠져나갑니다. 그리고 칼슘제를 드시는 시간과 두세 시간 간격을 두고 시금치를 드시면 됩니다. 이렇게만 하셔도 안심하고 시금치의 영양을 드실 수 있습니다. 이. 브로콜리. 브로콜리는 항산화 효과가 뛰어나 슈퍼푸드로 불리는 채소입니다. 많은 어르신들이 건강을 위해 꾸준히 드시고 계실 텐데요. 그런데 와파린이나 다른 혈액응고 억제제를 드시는 분이라면 주의가 필요합니다.
브로콜리의 풍부한 비타민 K가 이런 약물의 효과를 방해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문제는 양의 변화입니다. 어떤 날은 브로콜리를 많이 드시고 어떤 날은 전혀 안 드시면 혈액 응고 수치가 들쭉날쭉해집니다. 이렇게 되면 혈전이 생길 위험과 출혈 위험이 모두 높아집니다. 해결책은 일정한 패턴을 유지하는 것입니다. 브로콜리를 드시려면 매일 비슷한 양을 꾸준히 드세요. 갑자기 많이 드시거나 갑자기 끊지 마시고 담당 의사 선생님께 평소 브로콜리를 이 정도 드시고 있다고 알려드리는 것이 중요합니다. 삼. 양상추와 아스파라거스. 건강을 생각해서 저녁 식사로 가벼운 샐러드를 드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양상추와 아스파라거스가 들어간 싱싱한 샐러드 한 접시면 뭔가 건강해진 기분이 들죠. 하지만 이 두 채소에는 이뇨작용을 하는 성분이 들어 있습니다. 낮에 드시면 괜찮지만 저녁이나 밤에 많이 드시면 소변을 자주 보게 되어 몸에서 수분이 빠져나갑니다. 특히 잠자리에 들기 전에 이런 샐러드를 드시면 밤사이 탈수가 일어날 수 있습니다. 수분이 부족해지면 혈액이 진해져서 혈전이 생기기 쉬워집니다. 혈관이 좁아진 어르신들에게는 더욱 위험할 수 있습니다. 따라서 이런 채소들은 가급적 낮 시간에 드시고 저녁에는 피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어쩔 수 없이 저녁에 샐러드를 드셔야 한다면 양을 줄이시고 충분한 수분을 함께 섭취해 주세요. 사. 당근과 옥수수. 주황빛이 예쁜 당근은 베타카로틴이 풍부해 눈 건강에 좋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하지만 생당근에는 당분이 상당히 많이 들어 있습니다. 생당근을 드시면 혈당이 빠르게 올라갔다가 급격히 떨어집니다. 이런 혈당의 급변은 심장과 혈관에 부담을 줍니다. 특히 밤에 생당근을 드시면 잠자는 동안 혈당이 불안정해져서 위험할 수 있습니다. 당근을 드실 때는 익혀서 드시고 가급적 낮 시간에 적당한 양만 드시기 바랍니다. 익힌 당근은 당분의 흡수가 더 천천히 일어나 혈당 변화가 완만해집니다. 많은 분들이 옥수수를 채소로 생각하시는데 사실 옥수수는 쌀이나 감자와 비슷한 전분식품입니다. 옥수수 한 개의 탄수화물 함량은 밥 반 공기와 비슷합니다. 문제는 옥수수를 반찬으로 생각해서 밥과 함께 드시는 경우입니다. 이렇게 되면 탄수화물을 과도하게 섭취하게 되어 혈당이 급상승하고 혈관에 무리를 줄 수 있습니다. 옥수수를 드시려면 그날은 밥을 조금 줄이시거나 아예 밥 대신 옥수수를 주식으로 생각하고 드시는 것이 좋습니다. 오. 마늘과 양파. 마늘은 우리나라 음식에 빠질 수 없는 양념입니다.
혈액순환 개선과 항염 효과로 많은 어르신들이 건강을 위해 더 많이 드시려고 합니다. 하지만 항혈전제나 항응고제를 드시는 분이라면 조심해야 합니다. 마늘에는 강력한 항응고 효과가 있어서 약물과 함께 드시면 그 효과가 겹쳐져 출혈 위험이 커질 수 있습니다. 작은 상처에도 피가 잘 멈추지 않거나 뇌출혈이 생길 수 있습니다. 양파도 혈압을 낮추고 혈액순환을 돕는 효과가 있습니다. 하지만 저녁에 많은 양의 양파를 드시면 혈압이 과도하게 떨어질 수 있습니다. 혈압이 너무 떨어지면 오히려 혈관이 급격히 수축하면서 혈전이 형성될 위험이 있습니다. 특히 이미 혈압약을 드시는 분들은 더욱 주의가 필요합니다. 마늘과 양파는 적당량을 꾸준히 드시되 항응고제나 혈압약을 드시는 분들은 담당 의사 선생님과 상의해 보시기 바랍니다. 육. 토마토와 가지과 채소들. 토마토, 감자, 가지, 고추 등 가지과 채소들은 우리 식탁에 자주 오르는 친숙한 식품들입니다. 하지만 이 채소들에는 특별한 성분들이 들어있어 주의가 필요합니다. 이 채소들에 들어있는 히스타민이나 솔라닌 같은 성분은 일부 어르신들에게 두통, 어지럼증, 말이 어눌해지는 증상 등을 일으킬 수 있습니다. 문제는 이런 증상들이 뇌졸중 초기 증상과 매우 비슷하다는 점입니다. 실제로 저녁에 토마토를 많이 드신 후 어지럼증과 두통을 느껴 응급실에 오셨다가 검사 결과 뇌졸중이 아니라 음식으로 인한 반응이었던 경우들이 있습니다. 이런 가지과 채소들은 반드시 익혀서 드시고 저녁 늦은 시간에는 많이 드시지 마세요. 특히 처음 드시는 가지과 채소가 있다면 낮 시간에 소량부터 시작해 보시기 바랍니다. 칠. 우리 밥상의 숨은 위험들. 김치, 된장, 간장, 고추장 등은 우리나라 음식의 정체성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발효 과정에서 생기는 유익균과 각종 영양소도 풍부합니다. 하지만 이런 발효식품들의 가장 큰 문제는 높은 나트륨 함량입니다. 나트륨을 과도하게 섭취하면 혈압이 올라가고 혈관에 부담을 줍니다. 특히 이미 고혈압이 있으신 분들은 더욱 조심해야 합니다. 김치는 하루 두세 쪽, 된장찌개는 국물보다는 건더기 위주로, 간장은 저염 제품을 선택하시기 바랍니다. 한 번에 모든 것을 바꾸기는 어려우니 점차적으로 짠맛을 줄여나가시면 됩니다. 기력 보강을 위해 인삼이나 홍삼을 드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인삼은 분명 좋은 효과들이 많은 약재입니다. 하지만 항응고제를 드시는 분들은 주의가 필요합니다. 인삼이 항응고제의 효과를 떨어뜨려 혈전이 생길 위험을 높일 수 있기 때문입니다.
반대로 일부 혈압약과는 상호작용해서 혈압이 과도하게 떨어질 수도 있습니다. 인삼을 드시고 싶으시다면 반드시 담당 의사 선생님과 상의하시고 복용 중인 약물 목록을 정확히 알려드리세요. 소량의 술도 위험할 수 있습니다. 하루 한 잔 정도는 몸에 좋다는 말을 들어보셨을 것입니다. 하지만 약물을 복용 중이시라면 아무리 소량이라도 술은 피하시는 것이 안전합니다. 알코올은 혈압을 변동시키고 혈액 응고에도 영향을 미칩니다. 특히 항응고제나 혈압약과 함께 드시면 예상치 못한 상호작용이 일어날 수 있습니다. 팔. 현명한 식사를 위한 네 가지 원칙. 지금까지 주의해야 할 점들을 많이 말씀드렸는데 너무 걱정하지는 마세요. 다음 네 가지 원칙만 지키시면 안전하고 건강한 식사를 하실 수 있습니다. 첫째, 시간에 맞는 식사. 우리 몸은 하루 중 시간대별로 다르게 작동합니다. 아침과 점심에는 충분히 드시되 저녁은 가볍고 싱겁게 드세요. 특히 밤 구 시 이후에는 소금기가 많은 음식, 당분이나 전분이 많은 음식은 피하시기 바랍니다. 저녁에는 소화가 쉬운 음식, 수분이 적당한 음식 위주로 드시고 잠자리에 들기 두세 시간 전에는 식사를 마치시는 것이 좋습니다. 둘째, 약물과 음식의 상호작용 이해하기. 복용 중인 약이 있으시다면 새로운 음식을 시작하거나 식단을 크게 바꿀 때는 반드시 의사 선생님과 상의하세요. 특히 항응고제, 혈압약, 당뇨약을 드시는 분들은 더욱 주의가 필요합니다. 갑작스런 변화보다는 꾸준한 패턴을 유지하는 것이 중요하다는 점을 기억하세요. 셋째, 물과 소금의 균형 맞추기. 낮에는 충분히 수분을 보충하되 저녁에는 과도한 수분 섭취를 피하세요. 특히 이뇨작용이 있는 음식을 드신 날에는 더욱 주의가 필요합니다. 소금은 하루아침에 줄이기 어렵습니다. 점차적으로 줄여나가시면 미각도 자연스럽게 적응됩니다. 처음에는 싱거워도 이, 삼 주 지나면 적응이 될 것입니다. 넷째, 자신의 몸 상태 관찰하기. 혈압, 혈당, 그리고 드신 음식을 간단히 기록해 보세요. 스마트폰의 메모장이나 작은 수첩에 적어두시면 됩니다. 오늘 브로콜리 많이 먹음, 저녁에 샐러드 먹고 밤에 화장실 자주 감. 이런 식으로 간단히 적어두시면 나중에 패턴을 파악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마지막으로 두려워하지 마시고 현명하게 드세요. 어르신 여러분, 오늘 많은 주의사항을 말씀드렸지만 이것이 채소를 먹지 말라는 뜻은 절대 아닙니다. 채소는 여전히 우리 건강에 꼭 필요한 소중한 식품들입니다. 중요한 것은 무조건 많이 먹는 것이 아니라 자신의 몸 상태에 맞게 현명하게 드시는 것입니다. 같은 채소라도 언제, 어떻게, 무엇과 함께 드시느냐에 따라 약이 될 수도 있고 독이 될 수도 있습니다.
오늘 말씀드린 내용들을 참고하시되 모든 사람이 다르다는 점을 기억하세요. 어떤 분에게는 문제가 되는 음식이 다른 분에게는 전혀 문제가 되지 않을 수 있습니다. 따라서 궁금한 점이 있으시면 주치의 선생님과 꼭 상의하시기 바랍니다. 건강한 노후를 위해서는 금기사항을 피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균형 잡힌 영양 섭취는 더욱 중요합니다. 오늘부터 현명한 식사 습관을 시작해 보시기 바랍니다. 여러분의 건강한 노후를 진심으로 응원합니다. 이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 주변의 소중한 분들에게 이 영상을 공유하세요. 감사합니다.